지하철 플랫폼의 벤치 한쪽. 누군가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낡은 베이지색 재킷에 헝클어진 머리, 고개는 숙여져 있고 손에는 오래된 가방 하나가 들려 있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앉아 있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녀를 바라보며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저 사람 노숙자인가? 요즘 지하철에 저런 사람 많아 불안해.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그 누구도 그녀에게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어떤 사람인지, 왜 거기에 앉아 있었는지, 무엇을 기다리는지 누구도 묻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녀의 외모와 복장, 피부색만으로 사람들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수상한 사람이다. 위험할 수도 있다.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지하철 보안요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기 좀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신고 좀 해주시겠어요? 십 분 후 경찰관 두 명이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그녀를 보자마자 다가왔고 차갑고도 권위적인 목소리로 말했죠. 이봐요, 여긴 이런 복장으로 앉아있을 자리가 아닙니다. 신분증 보여주세요. 지금 바로. 여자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검고 깊은 눈동자, 무언가 담겨있는 듯한 침묵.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더 단호해졌습니다. 지금 협조하지 않으면 체포합니다. 그 순간 그녀는 조용히 가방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장치를 꺼냈습니다. 평범해 보였던 그녀가 꺼낸 그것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고위 보안 배지였습니다. 경찰이 휴대폰으로 스캔하자 디스플레이에 깜빡이며 표시된 이름 드라이브 에이엘오알에이엔와이에이엠비 더블유에이치오 Global Pandemic Surveillance Director 레벨 사 국제 감염병 통제 권한 보유. 경찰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제야 알게 된 거죠. 자신들이 마주한 이 낯선 여성이 전 세계 공공보건을 지휘하는 핵심 전문가였다는 것을. 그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제가 가진 자료는 다음 분기 감염병 대응에 결정적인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당신들이 지금 막으려 했던 이 가방 속엔 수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대응 전략이 담겨 있습니다. 경찰은 말문을 잃었습니다. 그들이 총보다 먼저 겨눴던 건 바로 편견이었음을 깨닫기 시작했죠. 그녀는 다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일어나 지하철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군중 속으로 다시 사라져갔죠. 하지만 그날 그녀가 남긴 단 한마디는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의 뇌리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판단은 질문 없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해는 들으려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이 영상은 그녀가 아닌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편견이 만든 하나의 실수, 그리고 한 사람의 침착함이 세상을 어떻게 바꾸었는지에 대한 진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이일 목요일 아침, 뉴욕 맨해튼 이십삼 번가 지하철역. 출근길로 가득한 플랫폼. 사람들의 걸음, 스마트폰 벨소리, 그리고 지하철 진입음. 이 모든 소음 속에서 한 사람만이 조용히 움직이지 않았다. 그녀는 말이 없었고 움직임조차 없었다. 손에는 낡은 가방 하나, 몸은 구부정한 자세로 벤치에 앉아 있었다. 그 모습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다르게 보였다. 그녀는 노숙자가 아니었다. 하지만 누구도 그런 생각은 하지 않았다. 누구도 질문하지 않았다. 저기요, 이 역에 저 사람 이상한데요. 혹시 위험한 거 아닐까요? 그냥 쫓아내야 하지 않겠어요? 플랫폼 관리자도 출근하던 회사원도 지나가던 학생도 모두 그녀를 불편한 존재로 인식했다. 그리고 곧 신고가 접수됐다. 수상한 사람이 앉아있다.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다. 위험해 보인다. 십 분 뒤 경찰관 두 명이 현장에 도착했다. 한 명은 삼십 대 중반의 히스패닉계 남성, 다른 한 명은 백인 사십 대의 베테랑 경찰이었다. 저 여자 맞죠? 맞아요. 저기 앉아 있어요. 관리자가 손으로 가리켰다. 그들은 다가갔다. 여자는 고개를 들지 않았다. 그녀는 아무 말도 아무 표정도 없었다. 경찰이 먼저 입을 열었다. 이봐요, 지금 여기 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 신분증 보여주세요. 그녀는 고개를 천천히 들었다. 검고 깊은 눈동자, 하지만 피곤하고 말라 보이는 인상. 신분증을 보여주세요. 이상한 행동하면 바로 체포합니다. 그녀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지금 저에게 신분증을 요구하시는 이유를 공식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말투는 단정했다. 억양은 있었지만 발음은 정확했다. 명확한 논리로 구성된 문장이었다. 경찰은 당황했다. 그녀가 일반 노숙자가 아니라는 걸 직감했다. 그러나 자존심은 발목을 잡았다. 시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수상한 행동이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협조 안 하시면 구속됩니다. 그 순간 그녀는 가방을 열었다. 그리고 작은 장치를 꺼냈다. 검정색 케이스의 하드카드. 중앙에는 파란색 WHO 로고가 박혀 있었다. 그녀는 경찰에게 그것을 내밀었다. 이건 제가 가진 국제보건 출입 배지입니다. 직접 스캔해 보시겠어요? 경찰은 반신반의하며 휴대폰을 꺼냈다. 큐알코드를 스캔한 뒤 곧장 WHO 내부 시스템에 연결됐다. WHO GLOBAL DATABASE Clearance Level four Name Drive ALORANYAMB Title Director of Pandemic Surveillance Global Division. 아이디 Verified. Active Mission. Classified Protocol BIOLINK G 칠십이. 경찰의 표정이 바뀌었다. 그들은 숨을 삼켰다. 지금 WHO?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전 세계 감염병 정보를 수집하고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부서에 있습니다. 경찰은 뒤로 한 걸음 물러섰다. 이 여자가 지금 자신들이 체포하려던 이 여자가 전 세계 보건 대응 시스템을 총괄하는 국장이라니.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희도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서요. 그녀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은 미소. 그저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듯한 표정. 저도 압니다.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하지만 그 어려움이 당신들로 하여금 누군가를 먼저 의심하게 만들어선 안 됩니다. 경찰은 입을 다물었다. 당황과 죄책감이 얼굴을 뒤덮었다. 그녀는 말을 이었다. 오늘 제가 들고 있는 이 자료는 다음 분기 전 세계 감염병 시뮬레이션 데이터입니다. 시간 안에 전달하지 못하면 더블유에이치오의 글로벌 대응 체계가 지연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핸드폰이 울렸다. 더블유에이치오 본부에서 영상통화가 걸려왔다. 그녀는 받지 않았다. 대신 경찰을 바라보며 말했다. 당신들이 지금 막으려던 건 노숙자 한 명이 아니라 전 세계 보건 시스템이었습니다. 경찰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고개를 숙였다. 한 사람은 조용히 무릎을 꿇었다. 그녀는 그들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다. 편견은 작은 시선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그 시선이 한 사람의 삶을 무너뜨릴 수도 있죠. 그녀는 다시 걸음을 옮겼다. 그리고 플랫폼을 떠났다. 그녀가 떠난 자리, 모든 것이 조용했다. 하지만 그 조용함은 단지 침묵이 아니라 깊은 반성과 혼란의 울림이었다. 그녀가 떠나려는 순간 무언가에 이끌리듯 경찰 중 한 명이 다시 물었습니다. 박사님, 잠깐만요. 정말 더블유에이치오 소속 맞습니까? 혹시 거짓 배지나 그런 건 아닌지. 그녀는 발걸음을 멈추고 뒤돌아섰습니다. 말을 꺼낸 경찰은 순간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또 한 번 의심을 내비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한 걸음 앞으로 나왔습니다. 주변 승객들, 역무원들, 다른 경찰관까지 모두 조용해졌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그녀의 목소리가 공간을 가릅니다. 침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제 이름은 닥터 알로라 냐움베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 전염병 감시국 국장. 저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이며 케이프타운 대학 의학과를 졸업하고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서 바이러스 역학 박사과정을 수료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 년간 더블유에이치오와 유엔 보건국 그리고 여러 엔지오들과 함께 바이러스 대응 체계를 구축해왔습니다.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을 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 당시 남반구 바이러스 확산 억제 작전 책임자였고 이천이십삼 년 마르부르크 바이러스가 발생했을 때 탄자니아 정부와 함께 초기 차단에 성공했습니다. 경찰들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 누구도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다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 눈빛에는 두려움도 분노도 없었습니다. 단지 깊은 체념과 조용한 사명이 담겨 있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칠십이 시간 내 제출해야 할 보고서와 바이오링크 지칠십이 계획의 실시간 데이터를 들고 더블유에이치오 뉴욕 본부로 이동 중이었습니다. 이 데이터는 단순한 문서가 아닙니다. 앞으로 여섯 개월간 전 세계 국가들의 감염병 대응 예산, 백신 배포 전략, 국경 폐쇄 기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핵심 자료입니다. 그녀는 손에 들고 있던 작은 블랙박스를 들며 말했습니다. 이 장비는 더블유에이치오 전용 보안 스토리지이며 한번 열리면 데이터가 자동 삭제됩니다. 위험에 노출되면 모든 정보는 즉시 파기됩니다. 방금 전 여러분은 그걸 열려고 했습니다. 경찰관들은 동시에 시선을 돌렸습니다. 한 명은 입술을 달달 떨었고 또 다른 이는 손에 땀을 쥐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는 승리의 감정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익숙함에 대한 피로함이었죠. 이건 처음 있는 일이 아닙니다. 제가 이 배지를 꺼낼 때마다 누군가는 항상 그럴 리 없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상상 속 더블유에이치오 국장은 낡은 옷을 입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검은 피부도 아니고 뉴욕 지하철 벤치에 앉아있지도 않으니까요. 침묵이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그녀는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 제 시간에 보고서를 제출하고 오후 삼 시에 열릴 미국 씨디씨 국장과의 공동회의에 참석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는 여기서 신분증을 들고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바닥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시선을 들어 주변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지하철역에 들어서면서 제 발걸음은 세계 보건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시선은 그냥 한 명의 노숙자처럼 저를 바라보았죠. 카메라는 벤치 위에 그녀가 남겨놓은 낡은 가방을 클로즈업합니다. 거기엔 유엔 비오엘아이엔케이 Mission Confidential이라 적힌 라벨이 붙어 있습니다. 경찰관 중 한 명이 그제야 한마디를 꺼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박사님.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고 눈빛만으로 모든 것을 용서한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용서는 그저 말이 아닌 태도와 정신의 품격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지하철에서 벌어진 그 짧은 이십 분의 사건은 생각보다 훨씬 더 멀리 퍼져나갔다. 그녀가 사라진 뒤 경찰관들은 가만히 그 자리에 멈춰 서 있었다. 경찰 중 한 명은 입술을 꾹 다문 채 무전기를 들고 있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무슨 보고를 해야 할지도 어떤 단어로 이 상황을 설명해야 할지도 도무지 감이 잡히지 않았다. 결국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았고 한 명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우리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그 순간 그들에게 그녀는 단지 오해받은 박사가 아니라 자신들의 내면 깊숙이 숨겨져 있던 편견에 정면으로 마주하게 만든 거울이었다. 그녀는 분노하지 않았다. 소리치지도 않았고 무기를 들지도 않았다. 하지만 그녀의 침묵, 그녀의 논리, 그리고 그녀의 존재감은 어떤 항의보다도 강력했다. 며칠 뒤 뉴욕 경찰청은 내부 보고서를 통해 이번 사건을 전문직 고위 공무원에 대한 부당 개입으로 규정하고 정식으로 더블유에이치오 본부에 사과문을 전달했다. 그리고 전례 없이 빠르게 다문화 인식 개선 교육 프로그램 도입을 발표했다. 처음엔 단지 형식적인 반응처럼 보였지만 예상과 달리 변화는 조금씩 현실이 되어갔다. 그녀가 이끌었던 그 사건의 여운은 단순한 감정의 흔적이 아니라 행동의 변화로 이어지고 있었다. 한 달 후 그녀는 다시 뉴욕에 돌아왔다. 이번엔 어깨에 더블유에이치오 로고가 선명하게 박힌 회색 정장을 입고 기자들이 가득한 컨퍼런스 홀의 연단에 올랐다. 카메라 셔터 소리, 기자들의 노트북 키보드 소리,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향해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마이크를 잡았다. 한 달 전 저는 지하철 플랫폼에서 체포 위기를 겪었습니다. 저의 정체를 몰랐기 때문이 아니라 보이는 모습이 사람들의 예상을 벗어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그녀의 말을 들었다. 그날 저는 누구를 탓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그들은 왜 그렇게 봤을까? 그리고 답은 명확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익숙한 기준 외에는 쉽게 틀렸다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녀는 스크린에 한 문장을 띄웠다. 우리가 낯설어하는 그 모습 속에 우리가 배워야 할 진짜 가치가 있습니다. 그날 그녀의 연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수많은 커뮤니티에서 편견을 지우는 교육에 대한 열띤 논의가 시작됐다. 그 사건을 계기로 미국 경찰 시스템 내부에서는 정기적인 다문화 인식 교육이 도입되었다. 그녀는 더블유에이치오의 일외에도 여러 인권단체들과 협업하며 실제 사건 사례를 바탕으로 한 교육 프로그램을 설계했다.
그녀는 이런 말을 남겼다. 편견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인정하고 고치려는 시도, 그게 바로 문명의 시작입니다. 그 말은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겼다. 그리고 일 년 후, 그녀가 다시 처음 그 지하철역에 방문했을 때 그 역에는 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 자리하고 있었다. 한쪽 벽면에 다양성을 환영합니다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고 그녀가 앉아 있었던 벤치 바로 옆에는 작은 금속 명패 하나가 붙어 있었다. 이 자리에 앉아 세상을 바꾼 여성이 있었다. 드라이브 에이엘오알에이엔와이에이엠비 WHO Pandemic Surveillance Director. 침묵 속의 존엄은 가장 강한 저항이다. 그녀는 조용히 벤치에 앉았다. 예전처럼 낡은 재킷도 입지 않았고 경계를 두르지도 않았다. 이번엔 주변 사람들이 그녀에게 다가왔다. 한 소년이 물었다. 혹시 그때 그분 맞으세요? 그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소년은 환하게 웃었다. 감사해요. 덕분에 우리 학교도 다양성 수업이 생겼어요. 그녀는 말없이 소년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리고 하늘을 올려다봤다. 햇살은 눈부셨고 세상은 여전히 분주하게 돌아가고 있었지만 그녀의 얼굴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평온함이 감돌고 있었다. 그녀는 속으로 조용히 되뇌었다. 내가 한 일은 특별하지 않다. 하지만 그 일에 침묵하지 않았다는 것, 그것이 누군가에겐 길이 된다. 이야기는 끝났지만 진짜 변화는 지금부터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일지도 모릅니다. 판단보다 경청을, 비난보다 이해를, 침묵보다 행동을 선택하세요. 당신이 바꾸는 작은 시선이 누군가의 세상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장면에서 마음이 움직이셨나요? 지하철 벤치에 조용히 앉아있던 그녀의 눈빛에서, 무언가를 꺼내 들었을 때의 당당함에서, 아니면 편견 대신 침묵으로 세상을 바꾼 그녀의 마지막 한마디에서. 이 이야기는 단지 한 명의 여성, 한 명의 더블유에이치오 국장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시선, 우리의 생각, 그리고 우리의 행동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매일 누군가를 마주하고 누군가를 판단하고 때론 무의식 속에서 누군가를 다르다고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그녀가 보여준 단단한 침묵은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말하지 않는다고, 내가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고, 내가 아무 행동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아무 존재도 아닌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을 종종 거창한 자리에서만 찾습니다. 그러나 진짜 변화를 만드는 사람들은 가장 조용한 곳에서 가장 외로운 자리에 앉아 누군가의 시선을 견디며 세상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채널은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평범해 보이지만 위대한 사람들, 말없이 세상을 움직이는 이들의 이야기. 당신이 지금 누르고 있는 좋아요 한 번, 구독 한 번이 이 감동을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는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당신 곁에도 말없이 묵묵히 버티고 있는 한 사람이 있다면 지금 이 영상을 그에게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그 사람에게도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과 위로가 이 이야기를 통해 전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말보다 행동으로, 소리보다 울림으로 당신의 마음을 움직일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의 구독은 단순한 버튼 하나가 아닙니다. 작지만 깊은 공감과 연대의 시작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 감동은 계속됩니다.